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농구맛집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번엔 KBL 구단별 외모 순위 정하기 원주DB프로미편을 준비했는데요. 선정 기준은 인기와 실력 제외하고 오로지 시-, 외모만 놓고 정해봤습니다. 원주DB프로미, 줄여서 디비라고 할게요. 여기서 제일 잘생긴 세 명을 지금부터 뽑아볼게요. 먼저 탑쓰리는 김태술 선수입니다. 김태술은 전성기 때 수없이 많은 하이라이트 필름을 남겼던 선수인데요. 특히 어시스트가 일품인 명품 가드죠. 천구백팔십사 년생으로 올해 서른일곱 살인 노장 선수입니다. 신장은 백팔십 센티미터고요. 솔직히 김태술 선수는 어느 구단에 가든지 외모로는 항상 top tier에 속할 정도로 준수한 편입니다. 그리고 닮은 연예인으로는 시크한 매력의 소유자인 박정민이 떠오릅니다. 외모보다 전체적인 느낌이 닮은 것 같아요. 짙은 쌍꺼풀과 그윽한 눈빛, 그리고 이목구비가 어딘가 모르게 닮은 점이 많은 두 사람입니다. 다음 탑투는 이우정 선수입니다. 이우정은 주전은 아니지만 나날이 실력이 향상되고 있는 유망주 선수입니다. 현재는 상무 소속으로 군복무 중인 이우정은 천구백구십오 년생 스물여섯 살이고 신장은 백팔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제가 에스케이 나이츠에서 대외 활동했을 때 이우정 선수 훈련하는 모습을 자주 봤었는데 멀리서 보고 아이돌 가수가 씨투 연습하는 줄 알고 착각했던 기억이 있어요. 완전 우윳빛깔 피부에 정말 작은 얼굴로 완벽한 비율이 꼭 장신 아이돌인 것 같았습니다. 마침 옆에 김태홍 선수가 있었는데요. 네, 김태홍 선수 사랑합니다. 농구 맛집 대망의 원픽은 여러분도 예상하셨던 허웅 선수입니다. 허웅 선수는 천구백구십삼 년생으로 올해 스물여덟 살, 신장은 백팔십육 센티미터입니다. 허웅은 다들 알다시피 실력으로나 외모에서나 국내 탑급인 선수죠. 삼 년 전 올스타 팬투표 일 위, 이번 정규리그 게토레이 인기상을 받을 정도로 팬들에게 인기가 아주 많은 선수입니다. 그 비결은 실력뿐 아니라 훌륭한 외모가 뒷받쳐주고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정말 잘생기지 않았나요? 아버지 허재와 동시대에 뛰었다면 아마 인기는 더 많았을 것 같습니다. 허웅 선수를 닮은 연예인은 좀 과장해서 배우 천정명님이 떠오르는데요. 솔직히 과장은 아니고 그냥 좀 빼다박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허웅 선수 다음 시즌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멋진 플레이 기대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감히 제가 디비 선수들 얼평을 해봤는데요. 탑쓰리만 뽑아서 그렇지 더 잘생긴 선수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배우 이민호님을 닮았다는 기-, 김종규 선수도 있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바이바이.